안녕하세요. 은희맘 식탁입니다. 오늘은 밥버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밥버거는 햄버거하고 비슷한데 안에 밥이 들어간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밥을 좀 고실고실하게 지었습니다. 맨밥으로 해도 되지만요. 이게 다 간에다 양념을 좀 하는 게 아무래도 맛이 있더라고요. 양념할 때는요, 이 밥을 이렇게 좀 한번 뜨고요. 거기다가 소금을 약간 짜지는 않게 이렇게 뿌리고요. 거기다가 또 참기름은 나중에 같이 뿌릴게요. 그리고 또 밥을 조금 넣고 또 소금 넣고 이렇게 해서 소금이 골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저는 미원은 아예 안 쓰는데요. 밥을 김밥이나 이런 밥 할 때는 그래도 맛소금을 하는 게 조금 맛이 낫더라고요. 저도 어저께 해봤는데 소금으로 하실 분은 하시고요. 저는 맛소금을 조금 사용하겠습니다. 너무 짜지 않게 해주세요. 짜면 또 여기 재료에도 다 소금이 들어가니까요. 밥 한 켜 넣고 소금 조금 뿌리고 두두 넣고요. 뿌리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나중에 저을 때 골고루 저어줄 수가 있어요. 약간 소금을 간을 하는 게 밥이 좀 맛있어요. 어저께 제가 해봤는데, 네, 여기에다 통깨도 조금 넣겠습니다. 뿌리겠습니다. 통깨 좀 뿌리고요. 그다음 참기름도 조금 넣을게요. 그래서 밥을 이렇게 누르지 마시고 살살 비벼줍니다. 네, 살살 익어서 간을 맞춰주고요. 제가 먹어보니까 맛이 딱 간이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짜지 않게 해주세요. 네, 소고기 150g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불고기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핏물을 뺐습니다. 이거 부엌, 네. 종이 타올로 핏물을 빼고 이거를 잘게 썰어서 불고기 양념 하겠습니다. 가능하면 좀 잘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불고기 양념 할게요. 네, 150g인데요. 우선 진간장 한 테이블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설탕을 작은 스푼으로 하나 넣을게요. 깎아서 넣고요. 그 다음에 맛술입니다. 맛술을 이거 작은 걸로 하나, 그리고 마늘도 이 작은 술로 하나, 그리고 후추를 조금 넣고 이거를 양념에 절여주겠습니다. 네, 양념에 한 조금 이렇게 재워주세요. 다른 거 만들 동안에 좀 이렇게 바락바락 이렇게 <clears throat> 잘 주물러 가지고 재워둡니다.
네, 참기름도 조금 넣겠습니다. 약간만. 네, 스팸을 준비했는데요. 스팸은 한 5mm 정도 잘라서 이거를 조금 화학적인 끓는 물을 부어서 화학적인 거 좀 빼고요. 화학 성분 빼고요. 그리고 한번 버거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팸이 좀 짜잖아요. 그래서 짠기도 없앨 겸 끓는 물을 부어서 약간, 오뎅이나 스팸 같은 거는 좀 화학적인 게 좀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물을 부어서 그 부분을 조금 없애겠습니다. 끓는 물이에요. 끓는 물을 부어요. 네, 뿌연 기름 같은 게 좀 빠졌어요. 네, 스팸에 끓는 물을 붓고서 살짝 한번 굽겠습니다. 튀니까 제가 이걸 약간 수분을 좀 제거하고요. 여기다 살짝 노릇노릇하게 구울게요. 네, 스팸 짠기도 없애려고 끓는 물을 부었고요. 그리고 휴지에 닦아서 이렇게 살짝 구워 놨습니다. 네, 속이 들어갈 당근인데요. 당근은 아주 얄팍하게 채를 썰어서 기름 두르고 간에서 볶아 보겠습니다. 아주 얇게 썰어주세요. 네, 기름을 조금 두르고 당근을 볶아 볼게요. 당근은 지용성 비타민이 많기 때문에 기름을 약간 두르고 볶는 게 영양가가 훨씬 좋아집니다. 여기다 소금을 또 조금 넣을게요. 여기는 그냥 소금 넣겠습니다. 한 두 꼬집 정도 넣겠습니다. 네, 쌀 때 바깥으로 튀어나오지 않으려면요, 당근이 어느 정도 숨이 좀 죽어야 돼요. 네, 기름을 조금 두르고 계란을 굽도록 할게요. 네, 노른자가 중간에 올 수 있도록 그렇게 구워주세요.
네, 계란에도 그냥 소금입니다. 꽃소금 약간 뿌리고요. 노란자가 중간에 와야지 이게 모양이 예쁘더라고요. 하나하나 구우면 좋지만 그렇게 하기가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노른자가 중간에 오게 하려면요. 우선 다른 그릇에 노른자를 이렇게 깨가지고요. 이거를 살짝 한번 부어 볼게요. 네, 계란은 완전히 익히셔야 돼요. 이걸 눌러봐서 이게 울렁울렁 이렇게 하는 거는 안 익은 거거든요. 조금 더 울렁울렁 하지 않을 때까지 익히셔야 됩니다. 네, 계란이 거의 다 완숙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꺼집어내고요. 그냥 소고기 볶겠습니다. 네, 기름을 약간 두르고요. 뭉치지 않도록 얼른 볶아줍니다. 이때는 젓가락으로 하는 게 더 잘 볶아질 수가 있어요. 뭉치지 않고. 불은 조금 줄이시고요. 네, 다 볶아졌습니다. 네, 재료가 다 준비됐어요. 밥도 양념이 돼 있고요. 소고기 볶아놨고요. 계란 준비되어 있고 당근, 그리고 스팸, 그리고 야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싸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김을 준비해 주세요. 김은 김밥김이 좋은데요. 김밥김은 또 비싸요. <laughs> 저는 집에 김이 많이 있어서 김을 싸는 이게 좀 얇아서 아마 중간에 잘 부서질 거예요. 그래도 한번 싸볼게요. 반질반질한 것이 밑으로 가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바로 놓으시면 안 되게 마른 목걸로 이렇게 놓으셔야 됩니다. 밑에 밥을 먼저 깔고요. 그 다음에 상추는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물을 싹 빼세요. 뭐 상치든 아니면 다른 거 넣으셔도 돼요. 깻잎도 뭐 넣으시려면 넣으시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당근을 놓겠습니다. 너무 많이 담으시면 이게 또 이게 안 오므라져 가지고 찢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양을 적당하게 하는 게 또 좀 중요해요. <laughs> 당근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스팸을 놨죠? 스팸을 여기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다가 계란을 하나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 다 올라갔죠? 그 다음에는 이제 밥을 또 위에다 덮겠습니다.
너무 많이 담아졌으면요 좀 빼셔야 돼요. 이게 안 오므러지면은 그냥 터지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김을 이렇게 싸시는데요. 이게 중간에 이게 모자라면 안 돼요. 모자라면 그냥 이게 안 싸지더라고요. 모양도 예쁘게 안 되고요. 벌써 찢어지려고 그러지 김밥김이 아니기 때문에 얇아서 그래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덮으시고요. 밑에 거도 이렇게 마름모꼴로 이렇게 덮어주세요. 이렇게 딱 밥이 안 보이게 딱 오므라졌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약간 뒤로 돌려가지고 조금 있어주세요. 이게 붙게. 김밥도 우리 이렇게 있잖아요. 밥이 더 이렇게 안 벌어지게 놔두시고요. 랩을 준비하겠습니다. 네, 랩을 좀 넉넉하게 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사시면 안 되고 도를 제자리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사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적당하게 이렇게 감싸주세요. 좀 랩을 넉넉해야 되겠죠? 모자라면 안 싸지니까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또 접고 또 이거를 접습니다. 그러면은 완성이 된 거예요. 이렇게 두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잘라서 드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두겠습니다. 또 여기 햄이 들어갔잖아요. 그럼 햄이 들어간 걸 손으로 한번 짚어보면 여기 햄이 이렇게 길게 들어갔나 봐요. 길게 들어가면은 이걸 이렇게 햄 방향으로 이렇게 자르시는 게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네, 햄 방향으로 길게 이렇게 잘랐습니다. 네, 한 개 완성했고요. 이제 소고기 김밥을 한번 해볼게요. 소고기 김밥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네, 밥을 까시고요. 상치를 물을 아주 없애서 탈탈 털어서 놓고요. 그다음 당근을 넣겠습니다. 당근 넣고 그 다음에는 스팸을 안 넣어요. 스팸을 안 넣고 소고기를 넣을게요. 소고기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팸을 안 넣고 바로 계란을 덮겠습니다. 그 다음 위에 또 밥을 위에다 올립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많이 들어가 있으면은 조금 양을 빼셔야 돼요. 안 싸지면 안 되니까요. 자, 이렇게 난 다음에 이제 한번 모아 보겠습니다. 네, 모아졌어요. 그리고 이쪽도 모아 보겠습니다. 김밥김으로 하세요. 이거는 김밥김이 아니라서 좀 부서지거든요. 집에서 먹는 김이라서 질기지 않아서 잘 부서져요. 이렇게 마무리 됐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또 뒤집어 놓습니다. 조금 붙어 있게. 얇아가지고 잘 찢어져요. 랩으로 감쌉니다. 도로 바로 해놓고요. 이것도 감싸겠습니다. 김이 얇아서 <laughs> 잘 부서지죠? 예, 김밥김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걸 또 이렇게 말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소고기 김밥 만들었어요. 이것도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소고기 김밥은 방향을 아무렇게나 해도 괜찮아요. 이거는 스팸이 아니기 때문에 그 대신 칼은 잘 들어야 돼요. 네, 소고기 김밥 완성됐어요. 이렇게 만들었고요. 네, 소고기 김밥, 또 이거는 스팸 넣은 김밥 완성했어요. 스팸은 너무 짜서 제가 중간에 한번 끓는 물로 데쳐냈고요. 예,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거예요. 네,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저는 우리 아이 친구들이 많이 왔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많이 싸서 아이들하고 손자 친구들하고 같이 나눠 먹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